Q7 50 TDI 모델이고 시승차로 있으니까 한번 시승해 보시면 좋고, 아무래도 디젤 모델보다 좀 가솔린 모델 타시는 게 좀 실내 조용성이라든가 승차감이라든가 디젤보다도 아무래도 가솔린 타시는 게 더 좋습니다. 좀 밖에 외부에 있긴 하지만 좀 디젤 소리가 좀 크긴 한데 우리 실내 타면은 이거보다 조금 적더라고요. 이렇게 그릴 디자인도 바뀌었고 헤드램프 디자인도 바뀌었고 그리고 범퍼단의 디자인도 바뀌었고 휠도 보시면은 이게 19인치 같은데 휠이 약간 좀 작아 보이죠? 아, 21인치 휠이 들어가 있습니다. 앞에는 이렇게 6P 브레이크가 들어가 있고요. 컴포트는 5인승, 프리미엄은 7인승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우드 마감이랑 이렇게 ambient light 조합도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그리고 뭐 adaptive cruise, 뭐 헤드업 디스플레이, 전방 안개등, 후방 안개등, 그리고 이쪽 수납 공간, 이 우드 마감이랑 ambient 이것도 바뀌었고요. 마감이 이 콰트로 배지에도 불이 들어옵니다. 카메라 화질도 또 굉장히 또 좋고요. 그리고 센터 콘솔 하이 글로시 마감도 고급스럽고, 휴대폰 컵홀더라든가 차키 놓는 부분이라든가 armrest 안쪽에도 수납 공간이랑 이렇게 휴대폰 무선 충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전방 카메라랑 전방 주차 센서 그리고 자동 주차 버튼 적용이 되어 있고, 뱅 앤 올룹슨 사운드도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옵션이 또 굉장히 또 좋고, 앞에는 이렇게 이중접합 유리가 들어가 있고요. 뒷유리도 이렇게 이중접합 유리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실내 조용성도 굉장히 또 좋습니다. 그리고 요 아우디 Q7 TDI 콰트로 요 네이밍도 적혀져 있죠. 그리고 뒷좌석에는 rear sunshade, B pillar 송풍구, 2열 열선 시트 온도 조절, 파노라마 선루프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소프트 클로징도 들어가 있고 에어 서스펜션이랑 뒷바퀴 조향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차는 또 굉장히 크다고 하더라도 좀 조향하기도 편안한 게 이 Q7이랑 Q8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Q7 레터링이 이제 S라인이 들어갈 경우에만 이렇게 빨간 그 레터링이 또 들어가 있고, S라인이 아닐 경우에 좀 빠져 있고 그런 차이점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건 이제 후방 안개등이고 이제 뒤에 듀얼 배기가 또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스포티함도 부각이 됐고, 이제 아우디 로고도 변경이 됐고 흰색으로 바뀌었죠. 트렁크 수납 공간도 여유롭고 평상시에 이렇게 3열 폴딩 하셔서 5인승으로 좀 활용하시면 좋고, 이제 필요할 때는 이제 3열도 이제 펴서 좀 7인승으로 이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에어 서스펜션으로 차고 올리고 내리고 조절하시면 되고, 센터 콘솔 하단에는 이렇게 수납 공간은 없습니다. 이 Q7도 55 TFSI랑 50 TDI 바로 출고되니까 전화 주시면 출고 좀 바로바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테일 램프 디자인도 바뀌면서 굉장히 좀 선명해졌죠. 이런 것도 좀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좀 요즘처럼 좀 블랙 아이스도 많고 좀 갑자기 눈 많이 오는 날씨에 좀 안정적인 주행을 원하시면 아우디의 사륜구동 이 콰트로 타시는 게 아무래도 좀 안정적으로 이용하실 수 있는 그런 가장 큰 매력 포인트를 느껴보실 수가 있습니다. 굳이 뭐 윈터 타이어 끼실 필요가 없는 거죠, 그렇게 되면은.